안녕하세요. 청하스탁입니다. 금요일 2021년 5월 7일 금요일 아침장 금일 시초가 관심 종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6시 반입니다. 현재 그 미국 지수는 어제 상승으로 끝났죠. 미국 지수 보면 다우존스가 0.93포인트 상승했고 나스닥은 0.37% 상승했어요. 그래서 지수는 좋은 것 같고 코스피나 코스닥도 어제 상승으로 끝나서 지금 코스닥도 모습 보면 여기 시초가 상승 부분에 있어요. 여기 보면은 이제 꼬리를 들었잖아요. 꼬리를 들고 약 998포인트 한 2, 3일 더 상승할 여력이 보이니까 괜찮아 보입니다. 시초가 관심 종목 보겠습니다. 먼저 그 홀딩 종목 현대비엔지스틸은 지금 평균 단가 부근일 거야 아마. 십자봉부터 매수했으면 이날 시초가 매수하고 뭐 어제도 매수하고 그랬으면 뭐 15일선, 11선, 15일선 뭐 공략하자고 그랬잖아요. 평단가 지금 근처일 건데 오늘 수익 나오면 빠져나오는 전략. 현대비엔지스틸. 그 다음에 종근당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. 종근당바이오도 어제 매수하고 월요일날 매수하고 어제 매수했으면 지금 평단가, 이것도 평단가 부분인데 수익 나오면 빠져나오는 전략. 하루 이틀 안에 반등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. 그래갖고 오늘 어제 그 여기 어제 시가 부근 전일 아래꼬리 부근에 시작되면 공략해서 뭐 월요일날 빠져나오는, 월요일까지 해서 수익으로 빠져나오는 전략. 반등이 오늘이나 월요일날쯤에 반등 나오리라 보고 있습니다. 다음 종목, 추가 종목은 이렇게 두 종목이 이제 홀딩 종목이고요. 나머지 종목들은 다 반등 나와 성공했고요. 오늘 추가 종목은 나노엔텍 지금 급여 시초가 여기 상한가 후에 조정받으면서 지금 급락해서 지금 사한봉이고, 지금 보면은 또 거래 대금도 거래량도 급감해서 매물이 완전 사라졌죠. 그래서 오늘이나 반등 타이밍이다. 이것도 스윙으로 가져가면 된다. 안 되면 며칠 빠져도 지금 거의 반등 타이밍이 임박해 왔기 때문에 금일 아니면 월요일쯤 반등 나올 것 같습니다. 나노엔텍입니다. 두 번째 종목은 한국선재입니다. 한국선재는 좀 그 상한가 후에 십자봉 나왔거든요. 빠르신 분만 해서 전일 윗꼬리 보로 요 구간은 반등 구간이다. 시초가부터 이 지금 동그라미 구간은 반등 구간이다. 전일 윗꼬리 한 절반 정도까지 보시고 금일 그 시초가 단타 타이밍은 나올 겁니다. 그 다음에 휴온스글로벌은 어제 했던 종목이고요. 이렇게 해서 두 종목 추가해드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그 넥스자이언트 이거는 급락했는데요. 이건 빠르신 분들만, 아주 빠르신 분만, 이거는 시초가 돌파 내지 시초가 단타 나올 때, 이건 시초가 돌파 내지 시초가 단타 나올 때 공략해야 되는 종목이고요. 이건 약간 리스크가 있어서 이거는 그 초보자들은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금일 시초가 관심 종목은 나노엔텍, 한국선재, 그 다음에 홀딩하고 있는 현대비엔지스틸, 종근당바이오, 이렇게 네 종목입니다. 오늘도 금요일인데 성공투자 하시고 일찍 한 오전 내에 한 10시나 11시까지 마무리 지시고 계좌 관리 및 수익 청산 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 청하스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